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붙은 것 같네요. 음. 이렇게 나눌 수. 또 어떻게 나눌까요?
저도
이렇게. 그렇죠. 또
측면
측면으로 나눌 수도 있죠. 그렇죠? 좌우로 나눌 수도 있죠. 그렇죠? 두상은 이렇게, 이것도 막, 막 이렇게 나눌 수 있지만 그렇게 나누지는 않으시죠. 자, 많은 분들이 이거에 공감이 있어요. 자, 이걸, 이걸 이렇게 나눈 것을 좀 영역, 두상의 영역 성격으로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뭐와 뭐를 나눈 걸까요?
음,
두상 일반적으로 현장에서 커트를 한다면 어떤 부위와 어떤 부위를 나눈 걸까요? 우리가 이제 over section과 under section 이렇게도 얘기하지만 그거는 섹션 관점에서 보고 두상 관점에서 보면
위아래.
위아래를 나눴다라고 할 수 있고, 이 기준을 보통 어디에 기준을 잡을까요?
네.
백의 기준을 잡을까요? 그럼 백의 기준을 잡아서 나눴다라고 할 때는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측면과 위쪽, 두정부, 측면.
측면.
백 라인까지는 측면, 후두부의 뒤에 측면이에요. 측면이라 층은 옆, 그러니까 후면이죠. 후면. 건물로 따지면 여기는 다 벽이에요. 옥상으로 보세요. 건물로 따지면 사이드, 옆, 옆벽, 뒷벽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여기는, 여기는 옥상이에요. 옥상. 이해되시죠? 건물이 이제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이렇게 생긴 건물이라고 봅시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생긴 건물이면 여기가 백 포인트예요. 백 포인트. 여기는 여기, 여기라고, 여기, 여기. 이해되죠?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어쨌든 이렇게 생긴 건물이에요. 이해되시죠? 이 경계. 측면과 측면과 두정부 안쪽. 자, 커트 할 때는 물론 커트 할 때는 얘는 under section, 얘는 over section, 얘는 이제 엔드 라인. 층을 통해서 층을 통해서 형을 만들어내죠.
색깔의 전달.
이 영역, 이 영역에서 앞머리를 뺍시다. 앞머리를 빼버리고, 빼버리고 이 영역만 가지고 얘기해봐요. 짧은 머리에서 이 영역은 어떤 성격이 있나요? 드라이, 아이롱, 펌, 커트, 어떤 성격이 있죠? 이 영역은?
음.
그렇죠. 무조건 볼륨이 있어요. 롱에서는 달라요. 롱에서는 틀리죠? 우리는 올림머리는 짧은 머리 실루엣을 본다 그랬어요. 그럼 이 영역은 펌할 때 각도 들어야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죠. 드라이할 때 각도 들지 않죠. 이게 짧은 머리 성격이에요. 어. 자, 짧은 머리에서는 이 머리에서는 여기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이것보다 더 중요해요. 올린 머리에서는 밑으로, 이거, 얘가 제일 중요해요. 마찬가지예요. 같은 관점에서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이해되죠? 그럼 커트는 under section, over section 이렇게 나눈다 그랬어요. 그럼 앞머리가 사라지면 이 영역으로 보이네요. 자, 보세요. 이제 아주 중요한 모든 저의 업스타일은 이걸로 시작합니다. 이걸로. 이거는 아까 two block의 성격과 비슷해요. 이거 아까 two block은 위아래로 나누는데 얘는 바깥과 안쪽을 나누는 거예요. 바깥과 안쪽. 자, 여기는 back point, 여기는 top point인데 top point, back point 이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얘는 디지털식 표기라면 우리는 아날로그식 표기를 하죠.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요. Back point는 어떤 곳이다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 배꼽이 그, 그 배꼽이지. 설명이 다른다고 해서 그 배꼽 위치가 이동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두상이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어떨 때? 꺾일 때. 이해되시죠? 두상이 올라가다가 구르려고 하는 곳이. 제가 얘기한 이 경계는 어떤 곳이다? 두상이 올라가다가 구르려고 하는 곳이다. 그럼 여기는 어떤 곳이다? 두상이 올라가다 구르려고 하는 곳이다. 굴러버리고 나서 블로킹이 되면 안 돼요. 굴러버리고 굴러버리고 블로킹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는 이미 죽었어요. 이미 죽어버렸어요. 남자 머리를 얘기하면 이미 파먹어버린 것이야. 두상이 올라가다가 바리깡 올라가다가 파먹어, 파먹고 이미 기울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두상을 아까 이야기했죠. 볼륨은 두상을 따라가면 안 돼요. 얘는 보세요. 두상이 기울을 때 얘는 더 크게 기울어서 가야 돼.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두상이 꺾어진다고 해서 표피는 꺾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부위를 내가 잘 컨트롤해 가기 위해서 컨트롤해 가기 위해서 경계를 나누는 겁니다. 이 부위는 어디라고요? 두상이 올라가다가 돌려고 하는 곳이에요. 이해되세요? 모든 올림머리는 이걸로 이야기해요. 자, 손을, 손을 딱 이렇게 만지시고 보세요. 이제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손 잠깐 놓으세요. 안, 뭐냐면 터치 감각이에요. 그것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만의 느낌을 담고 싶다 하는데 잘 안 나오는 거예요. 내가 도자기를 만들 때 물론 반죽도 중요하고 다 중요합니다. 물레 돌리는 것도 중요하고, 물레가 돌아가고 있어요. 난 도자기를 만들고 싶어요. 뭘로 만, 만들죠? 손으로 만들죠. 이때 내가 손으로 만든지를 몰라서 손으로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에, 도자기가 되는지 몰라서 도자기가 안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뭐 때문에 안 돼요? 힘의 감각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뻔한 방법이지만 그 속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초 전문가만이 가질 수 있는 감각이 요구되는 거예요. 그 안에.
음, 오- 오랫동안 쌓아야 쌓아져야만 그게 나오는 것 같아요.
보기에는 뻔하지만. 그렇죠.
그, 그 선이.
그 힘의 감각.
네.
음, 힘의 감각. 그 힘의 감각은 자기가 결국은 알아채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걸 알아채기 위한 방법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 방법을 제시해 드리지만 선생님들은 그 방법을 알아채기 위해서 거기에는 많은 과학적인 논리성을 갖고 있, 접근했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이해가 되겠죠. 그, 내가 잘 많은 것을 알고 접근하면 그것을 이해하는 데는 모르고 접근한 사람에 비해서 훨씬 짧은 시간에 그걸 알아채기 쉽다. 그게 바로 공부라고 하는 거죠. 공부. 그런 부분은 나중에 얘기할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두상을 만져보세요 라고 얘기할 때 여기서부터 이제 그런 터치의 감각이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자, 두상을 만질 때는, 자, 뭔가 터치를 할 때는, 자, 저와 같이 앞으로도 하겠지만, 자, 지금 어떻게 생각하시면 내가 마술사입니다. 마술사. 자, 마술, 내가 많은 사람 앞에서 마술사. 이때 손바닥의 기는 어디서 나올까요?
온몸이
손바닥에서 느끼는 촉은 어디에 있을까요?
손끝.
손끝.
아, 어, 여기, 여기.
음. 여기서 거미줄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때 손가락에다 손을 힘을 딱 줘보세요. 그럼 여기서 안 나와. 그때 손끝에서 나와. 자, 힘을 뺀 듯 하면서 부드럽게 펴주는 겁니다. 두상을 만질 때는 이렇게 만져요. 지금도 모양은 다 비슷한데 손에서 딱 잡는, 내가 도자기를 만들 때에 손에 어떤 힘을 주냐의 그 느낌처럼 다 다릅니다. 그 나중에 뭐 차차 또 하기로 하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절대 손은 둥그렇게 잡지 않는다. 둥그렇게 터치하는 것은 절대 없다. 절대 없다. 콘크리트 칠 때 흙솔로 이렇게 다듬죠. 마무리 흙솔, 흙솔 알죠? 흙솔은 다 평면입니다. 곡선의 흙솔을 본 적 있나요?
아니요.
그렇지만 이 바닥은 항상 평면이 아닌 바닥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걸 뭘로 만들어요? 다 평면으로 만들어요.
우리가 원을 그릴 때는 우리가 이 원은 사실은 점의 이동이라고 합니다. 점이 이동하는 거예요. 한 점이 지나가는 행로는 직선입니다. 직선이 미미하게 짧은 거예요. 짧은 게 계속 점으로, 하나의 점으로 보이면서 곡선으로 있죠. 이걸 크게 그림을 얘기하면 그, 이 점의 행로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이동하죠. 이걸 우리는 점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라인으로 인식을 합니다. 스타일링에 있어서 형은 우리가 헤어스타일링을 동그랗게 잡는다는 마음으로 할까요? 네모나게 잡는다는 마음으로 할까요?
음,
동그랗게 잡으면 절대 안 됩니다.
음.
동그랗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김한의 방식으로 얘기하면 뭐, 뭐, 뭐 했다? 죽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만 이런 마음으로 저는 스타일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clears throat> 우리가 동그랗지 않는 데서 동그라미를 만들어간 게 아니라 네모난 데에서 동그라미를 만들어갑니다. 실질적으로 동그라미를 만든 게 아니죠. 우리는 계란형을 만드는 겁니다. 계란형을. 계란형을 만들기 때문에 동그라미는 여기가 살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굴려주는 거예요. 남자 스포츠를 생각하면 돼요. 이래서 이걸 동그랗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동그라면 무조건 죽은 거예요. 우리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다 동그란 라인이 형성된 라인을 얘기합니다. 살았다라고 하는 것은 저렇게 각진, blossom. 그래서 커트가, 레이어 커트가 요즘 레이어 커트가 없어서 거의 안 하죠. 쌤 레이어 같은 커트를 거의 하지 않죠. 다 레이어, 자, blossom 커트를 합니다. 바로 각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각 얘기했으니까 얘기해보죠. 자, 왜 우리는